엄청 쫄깃하죠. 음, 쫄깃쫄깃. 엉겅퀴 꽃밭에서 그림도 그리고 사진도 찍고 이런 체험이 있었던 그런 순간을 찍어놓은 거예요.
네. 아, 지금 우리 그러면 우리 김현희 센터장님이 직접 농사를 지은 아, 엉겅퀴 꽃밭입니까?
음. 그렇죠. 꽃밭이죠. 엉겅퀴. 네, 그렇죠. 예, 예.
아, 그렇군요. 어, 이것 같은 경우는 이제 엉겅퀴 이제 사진전이고, 이, 저게 바로 이제 엉겅퀴라는 거죠.
네, 사진전이죠. 엉겅퀴라는 거죠. 제가, 예.
엉겅퀴와 지금 앞에 무슨 꽃입니까?
어, 이거 개망초. 예.
개망초.
개망초도 한참 흐드러지게 피어서 하도 이뻐서 같이 꽂아놨습니다.
네네. 어, 잠깐만 좀 오늘 좀 해주셔야 돼. 시계 같은 거고. 일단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삼겹살은 이런 소리가 나죠. 이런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잠깐 무거우니까 어, 그 다음, 그 다음에 이 그 저기 토종 토종 닭은
아, 그래, 똑같네요. 다가
어, 네네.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돌고, 네. 일단 아니 어, 좀 남기면 안 되니까. 네, 끝났어요. 일 차 취재하신 게 저희는 워낙 뭐 감사한 일이죠. 또 아쉬우니까 어, 함께하기는 일단 그 유튜브 채널 저희 짝다리 매칭이지만 음, 네, 아 근데 그 배우고 싶다.
바로 절여서 먹을 수 있어요.
네, 우리 선생, 아, 우리 평소에도 도움을 많이 주지만
많이 가르치고 있는데요.
음, 그런 것처럼 있죠. 네. 야, 일단 그, 아 그리고 함께하기 구독자 몇 명 정도 함께하기 아자 아자. 그 눈높이 네. 자, 어,
졸여놓으시면 돼요. 생콩이에요. 음. 여기다가 지금 엉겅퀴 나물 만들어 놓은 거. 이게 지금 어, 볶음한 거거든요. 일반 우리가 고사리나 취나물 하듯이 볶아.
엉겅퀴 식혜.
예. 자, 엉겅퀴 식혜인데 한번 이것도 맛보시겠어요?
제가 들고 갈게요.
네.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자, 네.
대박 나갔어. 대박 나겠어요?
네.
한번 먹어봐도 돼요?
네.
김치를 올리고 고기 올리고 또
고기를 올리고.
쌈장 한번
쌈도 좀 올리고요. 이
네. 자, 드세요.
올려서.
알아?
한참 얘기하다가 지금.